24절에서 29절까지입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에서 29절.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를 채우노라. 교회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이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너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예, 새로운 교회 방송강 목사님 나오셔서 우리가 교회에 된 일꾼한 말씀을 주실 때에 많은 은혜를 받으시고 나오실 때 힘찬 박수를 맞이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선교부 헌신 예배를 하면서 저희 교회를 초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저희 교회가 개척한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늘푸른 교회가 함께 협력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선교를 위해 힘쓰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 이렇게 저희 교회를 위해서 힘써 도와주시는 늘푸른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있을 줄을 확신합니다. 그런데 더 감사한 것은 제가 오면서 보니까 저희 교회뿐만 아니라 또 여러 교회와 해외 선교지를 돕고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해외에 9개 교회, 그리고 국내 자매 교회가 15개, 그리고 기관 선교도 5개 기관을 돕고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또 이 외에도 교회가 공적으로 하는 것 외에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선교를 위해 힘쓰고 계시다는 것을 저는 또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돈이 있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교회가 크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사도 바울은 이 골로새 교회를 위해 선교하고 봉사하고 있는 것을 가리켜서 24절에 보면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선교하고 헌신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바울은 지금 선교를 하다가 자택에 감금되어 있는 상태로 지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바울의 선교 여정을 성경에서 보면 돌을 맞을 때도 있었고 매를 맞을 때도 있었고 조롱을 받기도 했었고 또 때로는 이 바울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 때문에 여러 가지 온갖 소리를 다 들어야 했습니다. 그때마다 이 바울이 얼마나 마음고생을 많이 했겠습니까? 우리나라 선교 초기에도 보면 이렇게 선교를 하면서 괴로움을 당했던 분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로제타 홀 선교사님에 대한 글을 읽을 수 있었는데 이분들은 의사로서 의료 선교를 위해서 우리나라에 왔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나라에 온 지 2년 만에 남편 선교사님이 전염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당시 전염병이 너무 심해서 본국에서 선교사님들 다 귀국하라고 했지만 내가 이들을 버리고 갈 수 없다 하면서 병자들을 치료하다가 순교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남편 선교사님이 세상을 떠날 때 그 아내 선교사님에게는 2살 된 아이와 뱃속에는 7개월 된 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선교사님은 미국에 돌아가서 딸을 출산한 다음에 다시 2년 만에 우리나라로 돌아왔습니다. 자기 아들과 딸을 데리고 다시 우리나라 선교를 위해 이 땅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나라에 온 지 20일 만에 이번에는 이제 막 태어났던 어린 딸이 전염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선교의 과정 속에서 일어나는 괴로움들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힘든 일, 괴로운 일들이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때로는 물질적으로 힘들고 때로는 선교 정책을 세우는 일에 있어서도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지난 연초에는 부산에 있는 한 교회에 다녀왔습니다. 우리 교회를 돕고 있는 교회인데 설교를 마치고 이제 목사님, 장로님과 함께 대화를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목사님께서 이렇게 선교 정책을 세우는 일 때문에 지난 연말에 정책당회를 하면서 너무 힘드셨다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몇몇 장로님들께서 우리가 이 선교를 계속 지속해야 되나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묵묵하게 선교를 위해서 해외나 국내에 많은 곳에 지원을 했었는데 그에 따른 열매가 별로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몇몇 장로님들은 우리가 그런 곳에 계속 선교 헌금을 보내는 것은 큰 의미가 없지 않냐 그러면서 규모를 많이 줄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목사님이 많이 힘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가서 우리 교회 이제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자라가고 있는지를 말씀을 드렸더니 목사님이 참 기뻐하시고 좋아하셨습니다. 제가 설교할 때 성도님들께서 참 감사해하면서도 또 신기해하듯 많이 쳐다보셨는데 왜 그렇게 쳐다보셨나 나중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동안 교회가 많은 곳에 선교를 위해서 무조건적으로 헌신하고 섬겼는데 열매가 없는 일 때문에 많이 힘든 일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외에도 선교에는 참 힘든 일들이 많이 찾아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그런 일들이 없었습니까? 아마 다 있었을 것입니다. 선교에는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이 괴로움들이 찾아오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우리가 이 선교를 위해서 계속해서 헌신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렇게 선교를 위해 애쓰는 우리의 힘과 열정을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되지 않습니까? 아마 늘푸른교회가 선교를 위해 지출하는 한 해의 예산을 다 모으면 아마 이 교회에 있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더 많은 예산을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이 교회 시설에 더 많은 사용을 할 수도 있겠죠. 개인적으로 선교를 위해 사용하는 것도 모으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더 많이 또 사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매년 그 많은 예산을 편성하고 또 때로는 시간을 편성해서 구별해서 해외 선교지를 방문하고 또 늘푸른 교회의 이 전도부에는 노방전도를 하는 분들도 있다고 알고 있는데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 밖에 나가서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런 수고스러운 일을 우리가 왜 계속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오늘 말씀 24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런 괴로움을 기뻐한다고 말합니다. 왜 우리는 이런 헌신을 하면서도 이것을 기뻐하면서 이 일을 감당해야 됩니까? 오늘 말씀 25절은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25절 말씀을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내가 교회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25절은 우리가 선교를 해야 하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선교의 목적이 무엇이냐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이라는 겁니다. 바울이 지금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이 선교하고 있는 이 헌신의 목적이 무엇이냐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말씀을 말하냐 하니까 26절은 이 비밀은 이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이 비밀이라는 말은 앞선 25절에서 언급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냐 하니까 이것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27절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데 이 비밀이 무엇이라고요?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여러분, 여러분들의 선교는 우리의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입니다. 여러분들의 선교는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여러분들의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 영광의 풍성함이 어떤 것인지를 알려주는 일이 여러분들의 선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선교의 열매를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헌신하여 세운 남아공의 교회와 또 필리핀의 교회와 또 저희 교회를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수고와 헌신을 통해서 이렇게 각 교회들 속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고 그리스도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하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저희 교회는 현재 재적교인 79명이 모여 예배하고 있습니다. 성인은 49명이고 아이들은 30명입니다. 그리고 아직 등록하지 않고 출석하고 있는 분들도 두세 가정 정도 있습니다. 올해도 새 가족들이 많이 왔는데 그 중에는 이제 교회에 처음 나오는 분도 계시고 또 교회는 다녀보셨지만 또 교리와 성경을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을 바르게 배워보지 못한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이 저희 교회에 와서 교리를 배우고 또 성경을 배우고 그러면서 우리가 믿는 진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영광의 소망에 대해서 정말 풍성하게 알아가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수요일에는 신앙고백서를 가르쳤고 이제 지금은 성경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주일 오후에는 소그룹별로 돌아가면서 또 교리 공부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교육에는 우리 새 가족들도 많이 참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오늘 참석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그 중에는 성경을 한 번도 읽어보지 않았던 분도 계십니다. 아까 전에 영상에 나왔던 우리 교회에 등록하신 지 이제 1년이 되신 분. 이런 분들이 이제 성경을 배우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 어떤 한 분은 교리와 성경을 배우면서 스스로 불타올랐다라고 말하는 분도 계십니다. 매일의 저녁을 우리가 성경 공부하고 있는 내용을 복습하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하루를 마무리하고 계시다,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한 분은 지난 부활주일에 예수님을 믿겠다고 고백하고 학습 서약을 한 분도 계십니다. 또 저희는 매주 주일학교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예수님의 그 영광에 대해서, 그 소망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올해는 또 새가족부를 새롭게 조직했습니다. 새가족부를 새롭게 조직해서 그런지 하나님께서 새가족들을 많이 보내주셨는데 이 새가족부는 매주 함께 새가족부원들이 책을 읽으면서 오늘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오늘날의 새가족의 입장에서 정말 복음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오늘날의 문화와 가치관 속에서 이 예수님의 복음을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 함께 생각을 나누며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들의 헌신이 맺은 열매들입니다. 지금도 남아공에 세운 교회가, 그리고 필리핀에 세운 교회가, 그리고 저희 교회가 우리의 영광의 소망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기쁘지 않습니까? 바울은 이 선교를 하면서 이렇게 받고 있는 이 기쁨을 기뻐한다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자신의 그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이고, 그리스도의 영광의 소망의 그 풍성함이 어떤 것인지 모든 이방인 가운데 열매 맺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다른 곳에서 이 선교지에서 맺고 열매를 맺고 자라가는 그것이 자기의 면류관이라고 그랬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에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여러분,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의 헌신을 통해 열매 맺어 자라가고 있는 그 교회들이 여러분들의 면류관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들이 이 선교가 이렇게 힘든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 선교에 대한 헌신을 계속해서 해 나가야 되는 이유입니다. 오늘 이 헌신 예배를 하면서 우리가 이 헌신의 이유와 목적을 다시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이유를 붙잡으십시오. 우리가 무언가에 열중하다 보면 때로는 열심히 하기는 하는데 내가 이것을 왜 하고 있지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그저 그냥 열심히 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 학생들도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고는 알고 있어서 열심히는 하는데, 그러다 보니 열심히는 하는데 내가 이것을 왜 하는지도 모른 채 그냥 열심히 할 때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중에 찾아오는 이 괴로움이 기쁨이 되지 못하고 그냥 괴로움이 되고 스트레스가 되고 맙니다. 여러분, 축구 선수 중에 메시라는 선수를 잘 아실 것입니다. 아마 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하루는 같은 팀의 공격수가 이 메시에게 어떻게 하면 골을 잘 넣을 수 있냐고 질문을 했습니다. 메시의 대답은 굉장히 의외였습니다. 뛰지 말고 걸어 다녀라. 골을 넣으려면 뛰어다니지 말고 걸어 다니라는 겁니다. 실제로 메시는 월드컵 역사상 가장 많이 걸어다닌 선수 중에 두 번째로 많이 걸어다닌 선수입니다. 여러분, 메시는 왜 뛰지 말고 걸어다니라 했을까요? 경기의 흐름을 파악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기들이 왜 뛰고 있는지, 공이 어디로 흘러가고 경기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파악해야 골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무작정 그냥 뛰어다니지만 말고 목적을 생각하고 이유를 생각하면서 천천히 걸어다니며 그것을 먼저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선교의 목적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무작정 뛰어 선교하다 보면 이 괴로움은 그저 괴로움이 되고 말 뿐입니다. 목적을 잃어버린 헌신은 그저 피로할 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서서 우리가 헌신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 헌신을 통해서 어떠한 열매가 맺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고 있으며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의 풍성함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께서 바라보고 계시다면 이 괴로움은 여러분들에게 괴로움이 아니라 기쁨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쁨으로 이 헌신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나갈 수 있으시겠습니까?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이 헌신에 찾아오는 이 괴로움을 기쁨으로 여기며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걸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분명한 목적을 갖고 살아도 선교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며 그리스도의 영광의 풍성함이 나타나는 것이라는 그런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살아도 헌신은 여전히 우리에게 부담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분명한 목적을 갖고 살아도 헌신을 해도 헌신은 부담스러운 것입니다. 이것은 아마 우리 학생들이 가장 잘 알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공부의 끝에 졸업이라는 것이 있고 취업이라는 것이 있고 가정이라는 것이 있고 행복한 미래가 있다는 그 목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에 찾아오는 그 공부로 말미암은 괴로움은 그 목적과 그 고귀한 목적과는 상관없이 그냥 힘든 것입니다. 우리 출산하신 분들도 출산은 생명을 잉태하고 출산하는 정말 고귀한 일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이제 진통의 때가 오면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 자매님 이제 곧 출산할 때가 다 되었는데 그때가 되면 이 숭고함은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이 숭고함과 관계없이 그냥 고통은 고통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러한 고귀한 목적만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헌신 끝에 이런 영광스러운 일이 있으니까 그저 참고 인내하면서 이것을 잘 감당해보라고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이렇게 힘든 헌신의 과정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29절인데 우리가 믿음을 담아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29절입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여러분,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 속에서 함께 역사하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죠. 우리가 헌신 가운데 기억해야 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헌신은 내 혼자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헌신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능력을 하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여러분들에게 이 헌신에 필요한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때로는 방법을 알게 하실 것입니다. 때로는 돕는 자를 붙여주시겠죠. 때로는 이 헌신 가운데 찾아오는 그 괴로움 때문에 지쳐있고 넘어져 있을 때 여러분들을 위로하실 것입니다. 엘리야를 보십시오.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헌신하던 중에 극심한 괴로움과 회의감이 이 엘리야를 찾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 엘리야를 위로하셨습니다. 다시 힘을 주셨습니다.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룰 수 있도록 또 돕는 자를 붙여주셨죠. 여러분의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헌신을 이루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혼자 하는 것 아닙니다. 제가 서두에 로제타 홀 선교사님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선교사님은 남편 선교사님을 이 나라에서 잃었고 또 딸을 이 나라에서 잃었습니다. 그런데 이 선교사님은 기쁨으로 끝까지 헌신했습니다. 출산 때문에 미국에 갔을 때는 남편 장례를 위해서 사람들이 조의금을 모아다 주었는데 그 돈을 사용하지 않고 평양에 보내어서 병원을 짓는 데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국에 돌아와서도 그렇게 딸을 잃은 아픔을 이겨내고 우리나라 선교를 위해서 끝까지 헌신하겠다 다짐했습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내 아들과 함께 한국에서 평생을 사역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이 선교사님은 무려 43년간 우리나라에서 헌신했습니다. 그렇게 헌신하면서 세웠던 동대문 부인병원이 현재는 이화여대 부속병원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경성여자의학 전문학교를 세웠는데 이것이 현재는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헌신을 할 수 있는 것입니까? 그저 이 선교사님에 있었던 그 분명한 그 목적, 그것 때문이겠습니까? 이 선교사님은 우리나라를 향해 오는 그 배에서 이런 일기를 썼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기 광대한 바다에서 나와 함께 계시니 저 낯선 땅에서도 함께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헌신 가운데 함께하는 분이십니다. 지금까지 이 늘푸른교회 역사 속에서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며 여러분들의 헌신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혹시 선교의 헌신 중에서, 아니면 꼭 선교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헌신하고 있는 일들 속에서 힘들고 괴로운 분들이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럴 수도 있습니다. 지칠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고 엘리야도 그랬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시 일어나 이 괴로움을 기뻐하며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우리의 육체에 채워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소망하고 있는 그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여러분들을 혼자 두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을 여러분들의 고백으로 삼으시고 선교에 대한 헌신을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여러분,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다양한 헌신의 자리에서 기쁨으로 잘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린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도 이 사도 바울과 같이 로제타홀 선교사님과 같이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역사가 이 늘푸른교회 가운데에 그리고 우리 새로운 시민교회 가운데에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의 풍성함이 열방 가운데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부족한 우리를 사용하셔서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드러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헌신은 힘든 것이고 괴로운 것이지만 이 헌신의 끝에 있을 그 영광의 목적을 기억하며 이 헌신의 길을 기쁨으로 걸어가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실 것이며 함께 하실 것이고 힘 주실 것이고 우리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실 것을 믿으며 끝까지 헌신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